2026 현대 K1 썬더 컨셉 픽업트럭은 현대자동차가 선보이는 새로운 혁신의 상징입니다. 이름부터 강렬한 인상을 주는 썬더 썬더는 폭풍 같은 힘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담아낸 모델로 현대가 픽업트럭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내민 작품입니다. 오늘은 이 차량이 왜 자동차 업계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는지, 어떤 기술과 특징을 갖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죠. K1 썬더 컨셉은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미래형 바디라인을 자랑합니다. 프론트는 강력한 아이언 실드 그릴과 슬림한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보는 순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근육질 형태의 휀더와 함께 공기 저항을 줄이는 에어커튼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 휠은 24인치 대형 알로이 휠로 오프로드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뽐내죠. 후면부는 parametric, 픽셀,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현대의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픽업트럭의 강인함을 강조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K1 썬더는 미래형 콕핏 디자인을 적용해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로질러 있으며 증강현실 AR 기반의 내비게이션이 기본 탑재됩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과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죽과 스웨이드 소재를 조합한 시트는 전동 조절, 통풍, 히팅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뒷좌석은 완전 폴딩이 가능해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으며 픽업 트럭이지만 SUV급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제 powertrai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K1 썬더는 현대가 새롭게 개발한 듀얼 모터 전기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최대 출력은 850마력, 제로백은 단 3.8초에 불과합니다. 배터리는 180kW의 초대형 배터리 팩을 사용하며 1회 충전 시 최대 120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10분 충전으로 약 400km를 달릴 수 있는 놀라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 전자식 4WD 시스템과 지능형 토크 배분 기능이 적용되었으며 최대 견인 능력은 무려 7톤에 달합니다. 캠핑카, 보트, 대형 트레일러까지 문제없이 견인할 수 있는 수준이죠. 기술적인 혁신도 눈에 띕니다. K1 썬더는 자율주행 레벨 3 기술을 탑재해 고속도로와 일부 도심 구간에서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V2L Vehicle to Load 기능을 통해 야외에서 전자기기나 캠핑 장비를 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심지어 다른 전기차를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 서스펜션은 능동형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며 주행 모드는 노멀, 스포츠, 오프로드, rock crawling 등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안전성 또한 현대차답게 최고 수준입니다. K1 썬더는 최신 스마트 센서와 레이더 기술을 기반으로 충돌 방지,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등 첨단 안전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심지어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드론 기반 외부 모니터링 기능까지 제공해 험지 주행이나 협소한 공간에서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 계획입니다. 현대는 K1 썬더를 2026년 하반기에 한정 생산으로 먼저 선보일 예정이며 예상 가격은 약 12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픽업트럭 시장에서 포드 F-150 라이트닝, 테슬라 사이버트럭과 직접 경쟁하게 될 모델이죠. 하지만 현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는 모델로 K1 썬더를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6 현대 K1 썬더 컨셉 픽업트럭을 살펴봤습니다. 강력한 성능, 미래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픽업트럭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차량이 상용화되면 글로벌 픽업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이 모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더 많은 미래 자동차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